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래대로라면 어제 공개되었어야 할 신캐릭인 스파클이 이런저런 이유로 하루 미뤄져서 오늘 공개가 되었네요. 원래는 이름이 하나비였는데 하나비가 대놓고 일본어라서 그런지 너무 외색이 짙어서 스파클로 변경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매우 유감입니다. 스파클 하면 스타레일보다는 생수가 생각나네요. 그래도 외모는 누가 봐도 굉장합니다. 별다른 코멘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쁘죠. 저도 처음엔 일러만 보고 삼칠일 체형인지 알았는데 좀 더 알아보니까 클라라 은낭 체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자 캐릭터의 연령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는데 뭔가 특정 유저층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스파클은 스타레일 오픈 초 때부터 찌라시가 공개되자마자 전세계 수천만 양자 유저분들이 기다려왔던 캐릭이죠. 사실 오픈 초에는 양자 유저라는 말이 무색하게 대부분의 유저들이 양자팟을 꿈꾸던 시절이라서 어찌 보면 예전에 모두한테 꿈의 캐릭이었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과연 지금도 그럴지 한번 예전 스킬 세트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꿈에서 본 스파클의 성능을 요약하자면 재행동, 스킬 포인트 딱 두 개입니다. 재행동과 스킬 포인트, 단순하지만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기 때문에 찌라시만으로도 기대감을 높이기 충분했죠. 일단 재행동은 브로냐랑 컨셉이 겹쳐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꿈에서 본 내용대로라면 브로냐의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 스파클의 특성은 스킬 포인트를 쓰는 아군에게 버프를 주기 때문에 경류나 블레이드처럼 스킬 포인트를 쓰지 않는 캐릭들은 스파클의 특성 버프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음월이나 청작처럼 평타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스포를 소모하는 캐릭에겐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나와봐야 정확히 알 것 같네요. 어쨌든 앞으로는 스킬 포인트를 쓰는 캐릭은 스파클과 쓰고 스킬 포인트를 쓰지 않는 캐릭은 브로냐랑 쓰는 방식으로 이 두 캐릭을 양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파클이 필살기로 스킬 포인트까지 제공해주기 때문에 나름 의도된 설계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파클의 재행동 때 들어가는 버프는 브로냐처럼 일 턴 지속이 아니라 브로냐 육돌 효과처럼 최소 이 턴 이상 지속이 되는 것처럼 보여서 브로냐의 유일한 단점인 재행동 전에는 아무런 버프 효과가 없다는 점이 보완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파클이 브로냐의 상위호환 느낌인데 제가 볼 때는 현재 브로냐의 성능과 입지를 생각한다면 의도적으로 브로냐보다 지나치게 강하게 만들 것 같지는 않아요.
완매만 봐도 상신 브로냐보다 크게 강하게 나오는 게 아닌 걸 보면 스파클도 같은 절차를 밟을 가능성이 큽니다. 순간 화력은 브로냐가 더 강하게 유지하되 스파클은 스포에서 이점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두 명의 재행동 캐릭의 장단점을 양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다만 만에 하나 스파클이 브로냐를 압도적으로 상회하는 능력으로 나온다면 그때는 진짜 인권캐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볼 때 현재 스파클과 가장 잘 어울릴 거라 생각되는 캐릭은 당연히 음월입니다. 음월의 모자란 스킬 포인트와 브로냐랑 같이 쓰기 힘들다는 단점이 스파클을 통해서 완벽하게 극복되겠죠. 같은 양자인 제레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레한테는 이미 브로냐가 너무 좋아서 어, 스파클을 같이 썼을 때 큰 차이가 있을지는 스파클의 버프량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전략적으로 뭐 브로냐와 스파클, 제레를 모두 같이 쓰는 무한 재행동 제레도 써볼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나름 제레와 스파클도 꽤 연구의 가치가 있어 보인다고 말할 수 있겠죠. 어쨌든 스파클은 음월과 제레 정도 어, 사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그 외에도 거의 대부분 다 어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뽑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다다음 버전 신캐릭 스파클에 대한 짧은 후기였고요. 일 점 육의 완매, 그 다음 이 점 영 버전에서 바로 스파클, 오성 서폿 러쉬를 해버리니까 너무 뽑아야 될 캐릭을 한정시켜버리는 느낌입니다. 제발 사료를 좀 많이 뿌려서 많은 유저분들이 두 명의 서폿을 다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아마도 서폿이 나오는 거 보면 난이도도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져가는 게 좋겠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스파클이 대략 이월 말쯤에 나올 거라서 아직 세 달이나 남긴 했으니까 열심히 티켓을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